제가 가져갈 식량들과 짐 우리 떠납니다. 오케이.
We check in the slowly.
드디어 첫날 끝났습니다. 아저씨 언제 갈 거예요? <laughs> 아, 안녕하세요. 오늘 체크아웃인데 다섯, 예, 다섯 시까지 짐 맡기고 그리고 가려고요.
사장님들이
여기 뒤에 여기 아 고맙습니다. 아 여기 사장님이 한국말 하셔서 너무 좋아. 너무 편해. 머리 아 머리 잘라야 되는데 머리 자를 시간이 없네. 어떡해?
오늘 잘라. 오빠 자르는 동안 나 만 원에 쇼핑하고 있어.
아 그럴까? 이따가 갔다 와서 시간 보자.
그래.
이제 진짜 좀 많이 너가 편해지긴 했다. 아 이렇게 빨리 편해지기 쉽지 않은데.
왜, 왜, 어디서 느꼈어?
내가 널 대하고 있는 게 되게 편하게 느껴져. 오늘의 일정 얘기해주세요. 네팔 삼 일차 오늘의 일정은 뭔가요?
오늘 일정은 보다나트에 갈 거예요. 네팔에서 가장 큰 규모의 불탑이래요.
아하.
그 다음에 파슈파티나트 사원군에 갈 거. 아니, 맞나?
<laughs> 아, 파, 파슈 어쩌고였어.
맞아?
어, 어.
파슈파티나트. 하지만 이 오빠는 갔다 와도 이름 기억 못할 거예요.
아, 너도, 야, 너 어제 가, 우리 간데 뭐야?
했잖아.
우리 어제 간데 뭐야?
스와얌부나트.
어? 공부는 잘해가지고. 이 친구 보기와 다르게 공부, 공부파 친구예요. 공부파 친구.
보기와 다르긴 뭐야.
과학고 출신의 그리고 공부 열, 열심히 잘한 친구예요.
아니 근데 보기와 다르기면 칭찬이지.
아, 난, 난 다 칭찬밖에 안 하지, 너한테.
아니 아니 이 오빠가 아침부터 배고프다고 투덜 투덜. 어제 밤을 어, 어제 밥을 저녁을 아홉 시에 먹었는데 아침 일어나자마자 배고프다고 막 굶긴다고 투덜 투덜 투덜.
아니, 말이 됩니까? <laughs> 어제 저녁 늦게 먹었다고 아침을 안 먹는 게 말이 돼요, 이게. 아, 머리 아파.
저는 플레이 아니 스위트 라시 먹는데 그냥 그래요. 딴 데가 더 맛있었던 것 같아요. 인도가 더 맛있어요.
인도 예찬론자입니다. 또 인도를 저한테 계속 인도 좋다고 좋다고 좋다고.
아니 진짜 인도 엄청 좋아요. 아니 진짜로 안전하게 다니면은 저 여자 혼자 다녔는데 괜찮고, 근데 좀 애들이 좀 사기치는 애들 있긴 한데 걔네들만 빼면은 진짜 사람들 완전 착하고 애기들도 너무 귀엽고 음식도 맛있어요. 하지만 저 오빠는 그 먹으러 가, 인도 가면은 또 음식 맛 없다고 투덜 투덜하겠죠.
아니.
양투덜 양투덜.
아, 스트레스. <laughs>
아싸? 저 오빠 스트레스 받는 거 보면 기분이 좋아요.
살려주세요.
기분이 너무 좋아.
그러게 생각보다 조그마네.
두 피스?
야, 아, 어, 먹어 너도.
오빠 그냥 먹어. 나, 나 주려고? 나 진짜 괜찮아. 나 진짜 괜찮아.
조금만 먹어, 조금만.
아, 나 보기만 해도 배부른데.
조금? 조금이라도 먹어. 아이, 이거 먹어야 힘이 나서 점심을 또 이제 맛있게 먹지. 이건 아침
점심 아니야? 지금 열두 시인데?
브런치. 엄청 크다 이거.
아, 진짜 크다.
한 바퀴 쭉 도는 건가 본데? 이게 뭔데?
얘도 사원이야.
멋있나?
어, 멋있는데? 아니, 어제보다 큰 거 같지 않아?
어, 어제 거보다는 확실히 크다.
아니, 옥수수인데?
어, 일부러 주네, 사람들이.
옛날에 한, 나, 한 노파가 카트만두를 다스리던 마하라는 이제 왕을 찾아가서 불탑을 건설하기 위해 땅을 달라 했대. 근데 왕이 좀 이제 오만했나 봐. 그래서 손 그 한 마리를 주면서 이 소, 이 소의 그 고기만큼 해당하는 면적의 땅을 주겠다 했대. 그 이 사원을 세우려고. 그랬더니 그 노파가 완전 막 완전 활포를 완전 뜬 거야. 그래서 이제 다 해서 이만큼을 만들었대.
음,
이만큼을 해서 이만큼을 땅을 줘서 사원 이만큼 만들었대.
아, 아, 여러분, 애 좀 보세요. 아, 나 진짜 일낼 수밖에 없다. <laughs> 아니, 여기 다 와서 걸어, 열심히 걸어왔는데 자꾸 선택을 저한테 강요해요.
아니, 저희가 어떻게 된, 어떻게 된 상황이냐면 입장료가 생각보다 비싸가지고 들어갈지 말지를 고민하고 있는 상황인데 자꾸 지금까지 모든 걸 제가 다 결정했는데 자꾸 이 오빠가 이것마저 결정, <laughs> 결정하라고 해요.
<laughs> 아, 뭘 다. 아니, 저는 계획 자체가 없는 사람이니까 당연히, 당연히 이걸 <laughs> 계획을 원래 있었던 사람이 결정하는 게 맞지 않을까요? 안 봐도 된다?
어, 어, 안 봐도 돼. 근데 봐도 돼. 아니면 약간 한국으로 치면 천루피면은 만 원이니까 한국에 치면은 아, 갈만할 것 같은데 약간 네팔의 천루피는 와 진짜 어마어마한 돈이잖아?
엄청 큰 돈이지. 엄청 큰 돈까지는 아니어도 어쨌든 큰 돈이지. 들어와 버리고 말았다.
음, 저 연기가 화장품인가?
그럴 수도? 저기가 뭐 있는, 아, 이건가? 뭐 어쨌든 우리가 가려던 곳?
나 이름 또 모르지?
어, 파, 파슈?
어.
빨리 들어가야. 너 집, <laughs> 너 집으로 들어가야지. 너 친, 너 친구들이랑 놀아야지.
오빠, 여기 탈출한 원숭이 있어요. 너 조심해.
정말 정말 너 조심해. 오늘 뭔 날인가 봐. 사람이 이렇게 많을 수가 없어.
이거 화장 준비하네. 저기 저거 화장 준비하는 거 아니야? 저기?
어, 맞는 것 같아.
그치? 맞는 거 같아. 저거 우리 한국 아까는 그냥 천임 천만 있었잖아. 한국 우리 할 때랑 비슷하네. 다 이 의식 다 치르고 저기가 이제 화장터니까 지금 저기 세팅하고 있어갖고 저길로 해갖고 하지 않을까?
되게 많은 생각하게 된다, 그치?
이게 진짜 복잡 미묘해. 굉장히 굉장히 초연해집니다. 모든 죽음 앞에서는.
와, 너무 의미 있었다, 진짜로.
음, 여기는 충분히 가치가 있다. 어, 더 크나큰 가치가 있다, 정말로.
진짜 가치가 있다. 바라나시랑 똑같을 수도 있고 약간 다를 수도 있을 것 같아, 좀.
그러니까 여기 네팔만의 어쨌든 의식을 우리가 봤으니까.
음, 그니까.
이 화장터, 이 불이 삼천오백 년 동안 안 꺼진 불이랍니다. 아, 네, 여기가 바라나시 최대의 화장터라고 합니다. 네팔에서 봤던 거랑 또 다른 느낌으로 많이 마음이 그래요, 마음이. 근데 이거 진짜 알 수가 없다. 이거 어떻게 알래 알 수가 없네.
내릴 때 저 사람 돈 주는 것 같은데.
내릴 때? 아, 요금도 모르고 우리 무슨 깡으로 탈라고 하는 거임? <laughs> 나 한번 물어볼까? 저 사람 물어볼까? Hello? This is go to Thamel? Go to Thamel? Over there. 저쪽이래. 저쪽에서 타면 된대. 여기는 다른 노선이네. Go to Thamel? Thamel Street? No? 당당하게 혼자 막 걷고 있는 하은. Go to Thamel Street? No? Thamel no? 타멜 라우디노 타멜.
아니, 모른다고?
타멜이 아닌가? 이름이? 맞는데?
버스 타기 쉽지 않네. 현지 로컬 버스 타기. 타멜? 아니, 어떻게 타멜을 다 안 가? 여기 길 맞는데? 우리 발음을 못 알아듣는 게 아닐까, 이 정도면?
파상라무?
봐도 모르겠다.
아, 아니야? 집 아닌가 봐.
저거, 저건가 봐, 저거, 저거. 왠지.
아니,
아니, 광장도 안 가는 거 아니야, 이거?
아이고, 여기, 여기. 어? 아이씨.
안 가네. 아니. 어때, 걸어? 무시, 무, 무식해, 무식하게 걸어?
걸어. 짜증나 죽겠다, 진짜로.
우리 튼튼한 두 다리?
야, 삼 점 오 킬로미터 안 남았어.
아, 그래? 많이 왔다. 야, 버스비 아껴갖고 맛있는 거 먹어야지.
그니까. 나도 안 타. 나도 버스 타기 싫었어.
나도, 아, 별로더라고.
그니까 뭔 버스야. 바로 가야지. 여행 가서 버스까지 탄다고? 같이, 같이.
사치, 사치. 튼튼한 두 다리. 우리의 대중교통.
그니까. 나 이쁘다.
어?
나 이쁘대.
너 말고.
아, 나 이쁘대. You look so beautiful 이랬어. 아, 진짜 그랬거든. 진짜로. 내가 여기서 먹히는.
아, 내가 또 안 들렸다고 또 바로 이렇게. 아.
아, 진짜. 아, 여기서 먹히는 얼굴인가 본데?
아, 진짜.
네팔 김태희. 네팔 김태희.
증명 못한다고 이렇게 지금 막, 막 말하시는 거 보이시죠?
아, 진짜로 나 이쁘다 했다. 이거 You look so beautiful 이랬어.
You. 복수형의 you였어. 나까지 <laughs> 이제. 아, 너네 이쁘다. 이렇게 한 거지. Hello. Hello. Uh, can I get my haircut now? Yeah, sure. Ah, really? How much is it? Uh, seven hundred. seven hundred. Yeah. Okay, let's, let's try it. 여기 거의 한국처럼 되게 좋아요. 한국의 보통 미용실처럼. I, I will show you some pictures.
Yeah.
It's like this. Yeah.
Your hair is so thick.
Yeah. Please. I really don't have time. 매니저가 지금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서 전화한 게 아니네? 오고 있어서 전화를 한 거구나.
Coming here, you waiting here, okay?
오케이, 오케이. 아하, yes. 여기가 정류장 모습이에요. 버스가 이십 분 늦는다고 전화가 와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요. 제가 머리 자르다 늦어가지고 저희가 삼십 분 좀 넘어서 택시 탔는데 일곱 시에 딱 도착했거든요. 다행히 근데 버스가 늦는다고 전화가 와가지고 하한이 극, 극 대노할 뻔. 어우, 우여곡절 끝에 버스를 탔습니다. 어쨌든 하한 씨도 저렇게 평온하게 있고 사람도 없어요. 갑자기 이렇게 크게 노래가 나오는 중.
어, 밥 먹으라고 한 것 같아요. 여기 식당이 있네, 식당. 그래서 여기서 밥 먹는 건가 봐요. 밥 먹을 사람들. 사안이는 지금 엄청 쿨쿨쿨 아주 잘 자고 있고. 현재 시간 한 시 사십사 분. 진짜 이 버스 역대급입니다. 와, 처음부터 끝까지 진동이 진짜 역대급이네요. 제가 치앙마이에서 빠이 갈 때나 뭐 빠이에서 라오스 갈 때나 뭐 많았지만 정말 역대급입니다. 장난 없어요, 진짜. 진짜 역대급입니다. 극악의 난이도네요. 극악의 난이도. 거의 다 왔습니다.
내 건가? 오빠 건가?
아니, 내 건, 내 건 다 내, 나한테 있어.
아, 이거 내 것도 아니네.
<laughs> 물 하나 넣었어?
내 것도. 어, 하나 넣었어. 여기.
아,
윈드폴.
야, 나오자마자? <laughs> 일단 비 맞으니까 저기로 가자.
응?
일단 비 오니까. 왜? 애 뭐래?
모르는데 윈드폴을?
윈드폴을 몰라? 그러면 안 되는데? 아, 어찌저찌 어쨌든 포카라에 도착했습니다. 와, 최, 최악의 난이도. 그래도 제가 버스 계속 타고 다녀가지고 여러 올해도 타봤고 여러 여러 노선들도 타봤고 했는데 와, 여기 진짜 장난 아니네요. 일단 여기가 일 위. 와, 여기 일 위. This windfall.
윈드폴. 아니, 좀 열려있는데?
이거 살짝은 열려있네. 앞에서 조금 시끄럽게 살짝 떠들 적당한 거 있으면 <laughs> 열어주시지 않을까? 드디어 윈드폴 왔습니다. 여기구나, 그 유명한 곳이. 아, 아침 산책하면 좋겠다. 문이 안 열렸으므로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안, 아니, 누, 눕히고 앉자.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아, 그래. 좋은 생각이다. 어떻게 이렇게 되는 거야? 일곱 시면 들어갈 수 있겠지.
몇 시에 도착했어요? 지금? 네, 저희 한 삼십 분 전에 왔던 것 같아요.
네, 여섯 시쯤에 도착해서.
아, 연락 주지.
네, 여기 물 하나 있어요. 아, 네네. 와, 여기는 진짜 앞에가 너무 좋다. 윈드폴 게스트하우스 나오자마자 그냥.
숙소에서 나왔습니다. 저 아침 먹고 사장님이랑 이제 얘기를 많이 했어요. 이제 내일부터 저희가 트레킹을 가기 때문에 트레킹에 관련해서 이것저것 이제 말씀해 주시고, 경비에 대해서도 이제 정확히 추산을 해가지고 점심을 먹을 겸 나왔습니다. 뒤에 둘러보고 돈도 뽑고, 네, 하은이는 이미 나가서 장 보고 있대요. 대형 좀 큰 마트 가가지고 이것저것 사고 있다고 하네요. 아, 부지런해. 너무 한적하고 고요한 아름다운 마을이에요. 이쁘네요. 이 길 따라 산책 쫙 하면서 걸으면 너무 기분이 그냥 좋아져요. 롤러장이다. 와, 와, 신기 신기. 와, 롤러장 존나 신기. 와, 재밌겠는데요? 아, 한때 브레이드 좀 탔는데. 호호호호. 여기가 또 하나의 애들 놀이터처럼 놀, 막 노는 공간인 것 같아요. 이 일단 여기 있잖아, 관람차. 어, 근데 저거 좀 빡세 보이는데요? 정말? 아니, 속도가 굉장히 빨라요. 무서울만하네. 진짜 무서울만하다 저거. 인정 인정.
Everything is good. We go to continue A B C to sleep there.
아하.
오케이.
Some room, you see in the here some room near the Jhunodara.
이렇게 peanut butter. 어, 사고 싶은 게 있니?
와사비 콩이 심지어 하나에 육백 원.
와사비콩. <laughs> Wow.
나 샀다. 해자 해자.
해자다 해자. 어, 웬 새우깡? 어, 이건 진짜 못 참겠는데? 새우깡 어때? 진짜 이 짭짤한 이 맛 너 포기할 수 있어?
어.
부피가 커지잖아, 봉지 과자들은. 그...
아, 그니까 그니까. 나도 이거 다 뜯어서 하려고.
오케이. 어, 이 오빠가 이렇게 착해요, 여러분. 아니, 내가 빈 오디오 채워줬잖아. 제가 더 착해요, 여러분.
애가 뭐라는지 알아요? 저, 아, 우리 그럼 못하겠다 이러니까 돈만 쉐어하고 가래요, 저보고.
아, 난 칭찬했는데 왜 오빠 욕하냐고.
<laughs> 야, 다 뒤에서 했지. 너 없을 때 내가 안 했겠어.
오케이, 유튜브로 볼게.
유튜브로 봐. <laughs>
코리아.
코리아. 너무 만족. 아, 이것만 봐도 행복해. 식량만 봐도 너무 행복해.
돼지, 돼지. 오빠 유튜브 채널명 돼지로 해.
아니, 돼지가 아닌데 어떻게 돼지로 하냐고. 아, 여기
오빠 사탕 몇 개 줬어?
나 하나.
아, 나 두 개 줬는데.
어? 아니, 뭐, 왜? 어? 이건, 이건 좀.
아, 나 이뻐서 그렇지. 다 어떡해. 아, 쪽팔린데? 아, 진짜 부끄럽다. 오빠 이거 어떻게 들고 다녔어?
아, 그냥, 나도 처음에 다 그랬어. 지금도 그래? 근데 그냥 해. 다 너 쳐다보고.
그니까. 나 이게, 나 한국 아이돌인 줄 아는 거 아니야?
아우!
아니, 야, 카메라 들고 있으면 아이돌이라 생각할 수도 있지. 저기, 저기도 술 판단 말이야? 어, 나 이거. 코너 속의 코너. 여러분, 맥주 종류가 제일 많은 나라가 어딘지 아시나요? 그것은 바로 벨기에.
완벽 준비. 하, 드디어 트레킹 가는 날입니다. 여기 맡길 짐하고 제가 가져갈 식량들과 짐, 여기 이따 입을 거, 그리고 포터짐이에요. 그 포터한테 맡길 짐 해가지고 이렇게 파트를 나눴거든요.
어, 네 시간 가는 거잖아.
어, 우리 떠납니다. <laughs> 기분이 어떠신가요?
진짜 설레고 배불러요.
<laughs> 이거 배불러요.
찔래?
뭐야?
고기 패치야.
아, 모기 패치약인데 붙여놓으면 향 났어?
어. 음.
난 많이 빨려볼게.
어?
내가, 내가 안 붙이고 내가 빨려야 너한테 안 가지.
그니까 오빠 그래, 오빠 붙이지 마. 너 빨려야지. 나 헌혈해, 오빠.
자꾸 인성 이렇게 보일 거야? <laughs> 찍고 있는데?
아, 맞네. 아, 이거 찍고 있지. 아, 찍고 있다 얘기 좀 해줘.
<laughs> 와, 뭐야, 이 길을 간다고?
아니, 침수차 아니야?
갈 수 있어?
약간 기사 아저씨 고민하는 것 같은데.
어.
헐. 와.
여기서부터 시작한답니다. 저희 더 못 올라가는 것 같아요. 원래 좀 많이 올라간다 그랬는데 길이 이렇게 막 무너져 있어갖고 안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오는 길이 너무 러프한데 진짜 경치는 진짜 죽이네요. 아, 날씨도 좋고 파이팅 할게 해보겠습니다. 바이바이.
Today is um, Ulleri.
Already?
It's my planning is Ulleri.
Already, yeah.
Even with what time we arrive in there, and then even one in the more exercise in the more energy we go to more.
아하, yeah.
<laughs> We take in the slowly, and the drinking water is a lot of water.
Okay, okay. 아하. A lot of water, yeah.
Okay.
Okay. 출발. 걸은 지 삼 분 만에 바로 밥집. 밥 먹고 가자고, 점심. 아, 배고파.
저는 아저씨는 어디 있어?
밥 먹고 다시 출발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정말 갑니다. 와. 아, 풍경 찍어야 되는데 저 모델 한 명이 저기 지금 방해를 하고 있네. 계단 지옥. 그 다음이 엄청 멀다며. 너가 아까 말해준 게. 아니,
이만큼밖에 안 왔어. 근데 여기까지 가야 돼.
다음이 내일?
어.
내일 엄청 많이 걷겠네. 내일 아침부터 어차피 걸으니까 뭐.
그니까.
Here. 오케이. Good. 도착. 첫날. 드디어 첫날 끝났습니다. 많이 왔다.
저희 숙소, 아야, 침대가 하나가 더블이고 하나가 싱글인데 가위바위보 하기로 했어요. 이긴 사람이 더블?
아, 그래. 이 사람 또 한 판?
단판 단판이지.
한 판?
남전 단판이지.
그래, 형이라 불러.
안 내면 가위바위보? 아, 오빠 어쩔 수 없다. 이거는 저도 양보해주고 싶지만 게임은 게임이니까 어, 어쩔 수 없지.
양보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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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보해줘.
내일 다시 돌아올게요.
<laughs> Yeah, thank you. 오케이. 예. 고생했다.
잘 가. 아, 오빠 진짜로 또.
고생했어, 고생했어.